안녕하세요. 우선 구독자 10명 된 기념으로 감사의 말씀 먼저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음악대학에서 공부 중이고 박사 학위를 준비 중인 사람입니다. <laughs> 왜 웃어?
<laughs>
2번 질문.
독일에 어쩌다가 나오게 되셨나요?
한국에 있을 때부터 유럽에서 꼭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사실 처음에 나오기 전에는 나오는 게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석사를 먼저 공부를 하고 내 자신이 마음이 준비가 되면 나가자 하고 석사 한국에서 끝내고 나서 나갈 준비를 하는 도중에 코로나가 터졌고 그때 사실 선진국이나 유럽에 대해서 인식이 많이 바뀌었었거든요, 스스로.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
나쁜 쪽으로. 그래서 네, 대처나 그런 게.
대처 이런
그래도 그런 문화 수준이나 그런 거는 사실 1, 2년 사이에 확 바뀌는 거는 어렵다고 생각했고 그래도 아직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해서 시험을 일단은 쳐보자 했는데 붙어버려가지고 어쩌다 보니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현재 삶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지금 현재 마음은 불편함이 더 많거든요. 이런 행정 업무나 한국에 살 때는 그런 업무 처리가 되게 다 빠르니까 삶에서의 그 차이가 너무 불편하긴 한데 또 좋은 점도 있고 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현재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좀 나중에 판단하는 편이라 지금 뭐 행복하다 그리고 뭐 이런 거는 기분이 나쁘다 이런 건 또 좋다 이런 좀 간단한 감정들은 좀 표현을 바로바로 하는데 이제 만족을 했냐 그때에 과연 나는 과연 그때 이게 나한테 스스로 도움이 됐냐 이런 판단은 좀 나중에 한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내가 여기서 이루고자 했던 목표를 또 마치고 나면 또 이게 생각이 달라질 것 같아가지고 확답은 못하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laughs> 열심히 해야 나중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겠다.
맞아요. 근데
지금 생각하는 독일에서의 삶의 장점 3가지와 단점 3가지.
제가 이 대본에 되게 밤에 써가지고 진지하게 <laughs>
진지하게.
여기 써놓은 대로 읽으면 장점으로는 독일인들의 여유를 가까이서 목격하고 그 태도를 배울 수 있다는 점. 사실 한국은 다 빠르다 보니까 바쁘게 살고 그리고 지하철에서도 다 바쁘게 움직이고 모든 게 다 바쁘거든요.
음,
빨리빨리라서. 그래서 이제 여유를 찾는 거는 내가 돈이 여유가 있거나 시간적 여유가 있거나 이렇게 해야지 그 여유를 갖는데, 그거에 비해서 독일은 자기가 시간적 여유나 뭐 돈의 여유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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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설적이네요. 장점이자 단점.
음.
음, 음,
그러고 두 번째, 독일인들이 자연을 대하는 태도? 실제 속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겉으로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려는 사람에 대한 예의, 개인 바운더리를 침범하지 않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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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특히 지하철이나 거리에서 뭐 어깨 부딪히거나 뭐 내 몸을 이렇게 만짐 당한다거나 그런 횟수는 확실히 한국 살 때 비해서 완전 낮아서 좀 좋은 점을 일부러 찾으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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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사는 게 좀 불편한 게 더 많으니까.
음,
그래서 음,
동의하는 게 자연 친화적이다라는 게 얘네들 같이 밥 먹을 때 보면 음식 절대로 안 남기고 밥 한 톨도 안 하고.
음, 음. 맞아. 이게 사실은 2인분이잖아, 그게 한국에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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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진짜 맛없어도. 한국은 편함을 우선시한다 해야 되나?
주변 친구 보면은 한 4, 50km 거리를 자전거로.
음. 에? 그래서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것 같기도 하고. 다음 질문. 단점 또한 굉장히 확실합니다. <laughs> 저는 여기 잡티가 좀 많이 나는 편인데 그 자외선에 취약해요.
음, 음,
이 피부도 엄청 얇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자외선이 강하니까 저는 오래전에 이 제거했던 주근깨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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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안 나던데도 나고 막 코, 그 외국인들 여기 이렇게 나잖아.
음, 음,
그것처럼 이렇게 나더라고.
음,
여기 이마도 원래 안 났는데 이렇게 두세 개 이렇게 딱 보이게 정동남처럼.
음. 나이가 들켰는데.
그 다음으로는 음식.
저는 완전한 한식파기 때문에 아재 입맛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파민 부족.
음, 음,
<laughs> 도파민이 부족하면 생기는 병.
아,
그게 있는데.
그래.
그게 파킨슨인가? 막 그런 류였어.
아, 그래.
그 빌 게이츠가 걸린 병이 뭐지? 아, 빌 게이츠가 빌 게이츠 말고
빌 게이츠? 빌 게이츠 병에 걸렸어? 빌 게이츠가 <laughs> 스티븐 호킹?
그 휠체어 타고 스티븐 호킹 그 박사도 그 병이거든.
어, 음,
아무튼 이거는 팩트 체크해서 아무튼 다소 노잼 도시다.
음, 적응이 돼서 그런지 약간 디톡스가 된 느낌? 그런 도파민에.
음, 도파민 디톡스.
어.
다음.
구독자 10명을 달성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음. 더디지만 발전하고 있다.
음,
감사 인사를 해야 할 사람들이 있는데요.
음, 음,
제가 한 명 한 명 이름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한 내 자신, 저의 남자친구이자 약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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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언니 김연희 씨랑 형부 김다원 씨, 그리고 형부 친구분 은식님 감사드리고, 재현 언니 감사드리고, 형래 오빠 감사합니다.
실명 언급해도 음, 음, 어, 어, 음,
유튜브 선배 경아 너무 고맙고, 아주버님 김항석 아주버님 감사드립니다. 꾸준한 업로드로 제가 보답하겠습니다.
음,
다음 질문. 사실 이 채널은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앞에 계신 분이 아무튼 그 이름은 어떻게 정했냐면 둘한테 의미 있는 단어나 뭐 이런 키워드가 뭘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사실 Mainau는 콘스탄츠라는 지역에 있는 작은 섬인데 한국으로 치면 외도?
음, 음, 음,
남이섬? 남이섬이나 뭐 외도 이런 느낌이겠다.
음,
거기서 이 앞에 분이 저한테 진지하게 만나자고 고백했던 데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그 1일이 된 장소라서
음, 음. 단어가 뭔가 중의적 의미가 있으니까.
맞아. 또 이거 밤에 쓰다 보니까 진지하게 내가 써놨는데 일상이나 추억을 좀 저장을 하려고 만든 채널은 맞아요.
음, 음, 음,
3년 동안 많이 힘들었다고 살짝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앞에서. 이전과 다르게 살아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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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유롭고 뭔가 당당하고 남 신경 좀 덜 쓰는, 어디서든 당당하게 마음의 힘을 기르고 싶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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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큰 전환점으로 어떤 컨텐츠를 주로 올릴 생각이고 얼마나 유지를 할 생각이?
사실 저는 내 이야기를 뭔가 사람들한테 하고 싶어.
음, 음,
내 이야기, 우리 이야기.
음, 음, 음,
목표는 롱폼 일주일에 하나씩은 올리고 싶다.
음. 만약에 못 지키면 김은식님이나 <laughs> 김다원님이
<laughs> 채찍질 언제든 환영입니다.
<laughs> 채찍질 구독자 1000명 공약.
아래 이렇게 댓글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이행해 볼게요.
아, 음. 어느 거든 이행하겠다고?
진짜 유치한 것만 아니면 제가 이행하겠습니다.
음.
앞으로도 저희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
꽃받침 뭐야?
<laughs> 웬만하면 영상 스킵은 좀 안 하시는 <laughs> 걸로 해주세요. 재밌게 만들 테니까. 스킵은
응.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조떼꾸알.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